네, 반갑습니다. 주식신동 고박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이고요. 어, 오늘은 시장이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요. 음, 전일째 시장이 반등이 좀 나오고 오늘 또 시장이 좀 좋은 흐름을 눌리긴 했지만 좀 이어갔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지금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시장이 지금 찐 반등인가 아니면 반등을 주는 척 하면서 다시 한번 하방으로 밀 것인가, 시장이 좀 구라를 치고 있는 것인가, 그래서 좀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사실 아 바닥은 바닥인 것 같은데 지금 다시 뭐 주식해도 되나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오늘 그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근데 저는요, 근데 오늘 이 종목을 보면서 아이 뭐, 뭐 반등이든 반등이 아니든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이 종목을 사서 오늘 수익을 좀 보면은 그게 좋은 거 아닌가, 뭐 시장이 상관없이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종목을 좀 들고 왔거든요. 영상 뭐 길지는 않으니까요. 끝까지 보시면서 종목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어, 시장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가상 칠백칠십 포인트에 안착을 좀 했어요. 다소 좀 아쉽습니다. 왜냐면 어제 반등이 좀 나와준 상황에서 오늘 추가 반등이 좀 나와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오늘 지수가 좀 밀렸거든요. 뭐 장초반 갭상승을 하긴 했지만 종가까지 좀 계속 밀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와줬기 때문에 좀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아시아 증시 대비해서도 우리 증시가 사실 좀 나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쁜 이유가 무언가 조금 우리 투자자분들 알고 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바로 그 이유는 이차전지에 답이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걸 먼저 보시기 전에 코스닥 다시 한번 보자면 코스닥 차트 지수의 고점이 저희가 언제였나요? 칠월 이십육일이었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요거 확인을 하시고 다시 한번 조금 이차전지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이차전지의 대표적인 종목 두 가지를 좀 들고 왔습니다. 첫 번째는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이 이차전지의 뭐 대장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에코프로의 고점이 언제였습니까? 네, 칠월 이십육일. 자, 또 하나의 이차전지 대장주 뭡니까? 포스코 시리즈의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포스코 퓨처엠의 고점 언제입니까? 칠월 이십육일. 이천이십삼 년도 들어가지고 지수가 반등이 나왔는데 이 반등이 나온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코스피 같은 경우는 반도체 종목들이 좀 견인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보다 더 중요한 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 이차전지가 이 시장을 좀 견인을 했거든요. 아시겠지만 코스닥 상위 랭커의, 그러니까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거의 대부분 이 이차전지 종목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전부 다 이 차 종목 존재에 있어서 다른 종목들은 거의 움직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무거운 종목들, 이 무거운 종목들이 이 지수를 계속 계속 견인을 해갔단 말이죠. 지수를 계속 견인을 해가다가 거의 몰빵 수급으로 지수를 견인해 나가다가 지금 종가상 거의 반토막 이상 하락이 나온 상황입니다. 보이시죠? 칠월 이십육일 고점을 찍고 지금까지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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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차전지 거의 사기 대부분에 있는 종목들이 있는 이 코스, 코스닥이 칠월 이십육일부터 계속 빠졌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코스, 나스닥 지수 삼 퍼센트, 아니, 나스닥 지수 육 퍼센트 빠질 때 코스닥 지수 얼마 빠졌다? 네, 코스닥 지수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빠졌다. 세 배가 빠졌습니다. 이 세 배가 빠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이차전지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계셔야 돼요. 이차전지가 칠월 이십육일부터 지속적으로 폭락을 했고 지수도 그에 따라서 같이 폭락했습니다. 근데 이때 나왔던 게 뭐냐면, 이때 나왔던 게 뭐냐면 정말 안 좋게도 지수가 빠지니까요. 이차전지, 그러니까 오르지 못했던 이차전지를 제외한 모든 종목들도 같이 빠졌다는 거예요. 이차전지만 빠지면서 이차전지에 빠졌던 돈이 다른 섹터로 조금 옮겨갔으면 차라리 시장이 어느 정도 균형을 좀 이뤘을 거예요. 근데 이차전지 빠지면서 같이 오르지 못했던 다른 섹터들도 다 빠지다 보니까 지금 시장이 이렇게 많이 힘들고 좀 어렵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시장을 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봤냐 이 말씀을 좀 드리냐면, 지수는 밀렸지만, 지수는 밀렸지만 오늘 시장을 왜 굉장히 긍정적으로 봤냐 했더니 이제 바닥에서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이 거래량을 한번 같이 보셔야 돼요. 항상 차트를 보실 때는 거래량 좀 같이 보셔야 되는데, 그동안 거래량이 없이 밀렸던 종목들, 제가 오늘 상한가 종목들 위주로 좀 준비를 했거든요. 그동안 거래량이 없이 지속적으로 밀렸던 종목들이 바닥에서 다시 한번 고개를 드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는 거예요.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종목이 오늘 왜 갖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동안 시장에서 거래량 없이 시장 때문에 밀렸던 종목들, 이 시장 때문에 밀렸던 종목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을 동반한 이 상한가를 보여줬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 예시로 네 종목을 준비했는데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면 다른 종목들도 상한가를 못 갔지만 거래량 없이 쭉 빠졌다가 바닥에서 이제 치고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원래는 이렇게 시장이 빠지면 오늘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아야 되거든요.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아야 되는데 오늘 너무 감사하게도 상승 종목이 더 많이 나왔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요, 상승 종목이 육백, 종가상 육백십오 종목이 상승해서 마감을 했고 하락 종목이 이백칠십 종목. 코스닥 같은 경우는 상승 종목이 칠백구십칠 종목, 하락 종목이 칠백삼십 종목입니다. 지수가 빠졌음에도 오늘같이 이렇게 상승 종목이 더 많이 나와준 날이 사실은 없었습니다. 오늘 나왔습니다. 왜냐? 개별주가 움직였기 때문이에요. 개별주가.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 투자분들께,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조금 판도가 달라지고 있다. 그동안 시장이 밀리면서 내 종목도 정말 악재 없이 밀린 거거든요. 시장이 밀린 건 같이 밀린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꾹 참고 있다가 나 이렇게까지 빠질 필요 없었어 하면서 지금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어, 어떤 종목을 오늘 조금 추천을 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 준비한 종목은 바닥에 있는 종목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이 대성창투라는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대성창투. 대성창투 보세요. 그동안 시장이 밀리면서 거래량 없이 얼마나 많이 밀렸습니까? 거래량이 거의 붙지 않았는데 참 아이러니합니다. 참 아이러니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차 전지가 이차 전, 그동안 이차 전지에 쏠렸던 수급이 이제는 다른 섹터로의 지금 수급으로 이동하는 과정인데, 과정이 오늘 첫 스타트를 끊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시장의 최고점을 찍고 반등이 나오는 그 칠월 이십육일 날 이 대성창투가 오히려 시장은 고점을 찍고 빠지고 이차전지도 고점을 찍고 빠지는데 이 대성창투는 이 칠월 이십육일 날요 반대로 바닥을 잡아줬습니다. 바닥을 잡아주면서 지금 오르기 시작했고 천구백 원대 사실 강력한 지지를 지속적으로 좀 받았던 종목이거든요. 지지를 계속 받다가 시장 빠지면서 밀렸는데 요번에 최근 요번 주 지난주를 통해서 바닥에서 대량 거래량을 통한 매집이 들어왔고 그 이후에 천구백 원을 돌파해서 오늘 이천이십 원의 종가까지 만들어주면서 지금 추세 전환의 시그널을 보여줬습니다. 그동안 이차전지에 계속 몰빵돼 있고 이차전지 언제 바닥 잡나, 언제 또 뭐 반등 나오지 않나, 더 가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던 와중에 이 종목은 나홀로 스스로 바닥을 잡고 지금 반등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시장이 좋던 안 좋던 이미 먼저 바닥을 찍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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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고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대성창투는 다들 아시는 회사입니다. 아니, 모르실 수도 있죠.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이슈를 좀 가지고 있는지 잠시 보여드릴 텐데요. 사실은 이 창투사, 다들 아시는 이 창투사, 창업투자사라고 지금 다들 알고 있는 그 대성창투입니다. 창업투자사예요. 그러니까 투자하는 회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투자하는 회사, 창업투자사입니다. 창업투자사. 그래서 이슈가 상당히 많습니다. 왜? 여기도 투자를 하고 저기도 투자를 하고 여기도 투자를 하고, 그 투자했던 게 대박이 나면 투자금을 몇 배로 회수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관련된 이슈가 딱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딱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비트코인 관련된 회사에 투자를 해서 대박이 나면 비트코인 관련된 종목으로 엮이고, 게임 회사에 투자를 해서 게임이 대박 나면 게임 회사로 돈을 벌었기 때문에 게임 회사, 게임 섹터로도 엮이고, 사우디, 태양광, 영화, 또 영화 환산에 또 투자를 해가지고 천만 가격이 일어났을 때 주가가 또 급등하지 않았습니까? 또 자율주행 관련된 회사에도 투자를 해가지고 자율주행 또 무슨 이슈를 따내면 또 그 이슈를 받아가지고 올라가고, 또 야놀자 또 공동 투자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여러 가지, 그러니까 하나의 섹터가 아니라 여러 가지 복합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은 한 개 내지 두 개입니다. 제가 어제 추천드린 종목이 디아이티라는 종목인데 원래는 디스플레이 패널 그 관련된 회사 아닙니까? 그런데 최근에 공급 계약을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밀리면서 지금은 돈을 벌고 있는 부분이 어디다? 에이치비엠이다. 에이치비엠 관련된 종목으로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래서 하나 아니면 두 개 아니면 세 개 요 정도인데, 이 창투사 같은 경우는 하나라도 명확하게 좀 짚고 넘어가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이슈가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어떠한 이슈가 언제 나올지 모르는데, 가장 최근에 나온 이슈는 뭐라면 바로 이 양자 컴퓨터 관련된 이슈를 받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으로 들고는 아니에요. 지금 시장이 그전과 달라졌기 때문에 이제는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가장 첫 번째는 이슈가 아닙니다. 첫 번째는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그래서 바닥주를 기본으로 베이스를 깔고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좀 가져와야겠다고 좀 생각을 한 와중에 대성창투가 어떤 이슈가 있는지 좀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이슈를 준비를 한 거지, 이 양자 컴퓨터 이슈 때문에 들고 온 거 아니라는 거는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 최근에 양자 컴퓨터 굉장히 좀 강하게 좀 움직이고 있는데, 이 대성창투 또한 이 구월 이십오일 가장 최근 이슈 나온 게 세계 최초 씨엑스지 양자 컴퓨터 활용해 뭐 알고리즘 확보했다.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와 양자 컴퓨터를 뭐 개발했다. 이 뭐 현대차와 개발했다. 이렇게 지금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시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잘 체크를 하셔가지고 이걸 좀 보셔야 됩니다. 어, 이거 지금 이 오타가 좀 난 것 같아요. 이 똑같은 게 지금 두 번 들어갔는데 이게 아, 제가 이게 준비한 게 그겁니다. 어, 이게, 이게 아니고요. 똑같은 게 아니고 이, 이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현대차와 관련된 이슈가 나온 거예요. 이 칠월 십삼일에 현대차와 관련해서 같이 그 개발했다. 뭐 이런, 이런 좀 이유가 좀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이거는 좀 오해를 없으셔야 되고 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이 바닥에 있는 종목, 지금 움직이는 종목, 이 종목을 오늘 준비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오늘 실수를 했네요. 뭐 그래도 뭐 크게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심플하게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이 검색식을 통해서 우리 공부를 좀 해봤으면 좋겠다. 오늘도 장중에 포착이 돼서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이 좀 핫하기도 했고, 제가 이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꾸준히 보셔야 돼요. 꾸준히 보면은, 꾸준히 보시면, 아, 이게 지금 오늘 처음 뜬 게 아니라 꾸준히 보시게 되면 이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구나, 같은 섹터, 어떤 섹터 좀 강하구나, 이런 것도 좀 보실 수 있으니까요. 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지금 세 번째 영상은 지금 올라가는 거거든요. 제가 오늘 세 번째 영상 올라가는데, 아, 이게 유튜브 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laughs> 오늘 유튜브 하는 게 쉽지가 않지만 그래도 이 좋은 종목으로 제가 뭐 드렸던 종목들이 수익이 나고 하면은 굉장히 좀 뿌듯합니다. 아직은 뭐 저를 찾아주신 분들이 아직 뭐 삼 일밖에 안 됐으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구독자도 굉장히 좀 적은데, 이 구독 한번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 좋아요, 영상도 괜찮다 하시면 영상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고, 관련해서 좀 질문 같은 게 있으시면 댓글로, 지금은 구독자가 지금 많이 없습니다. 뭐 거의 없다고 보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나중에 많은 분들이 댓글 달면 제가 어 백 퍼센트 약속을 뭐 무조건 해드리겠다 이렇게는 말씀 못 드리더라도, 지금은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거나 뭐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시장이 어렵지만 언제든지 살아날 구멍은 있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장이 반등이 나오면 가장 좋겠지만 반등이 나오지 않더라도 시장의 분위기가 지금 바뀌고 있다는 것을 꼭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